장동혁이란 사람 입장에서는 사실 미안한데 장동혁 의원이 우리 여의도판에서는 알지.
음.
아, 일반 사람들 듣보잡 장동혁 누군지도 몰라.
아무도 몰라. 듣보면 몰라, 몰라. 맞아, 맞아, 맞아.
나.
이번에 보면 막 손가락질한 거, 저 사람이구나, 손가락질이구나, 이렇게 이 정도 인식하는 거예요.
예.
요거 이름 인식하는 거 있죠. 지금 이제 시작했거든요, 네임드가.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하고 딱 회동 한번 하잖아요.
음.
그때부터 인지도가 시작되는 거예요.
그럼.
쟤 누구야?
그럼.
어? 한동훈 아니었어?
음.
어? 머리숱이 많아졌나?
맞아.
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
한동훈 아니었어?
어.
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는 거지.
맞아. 어째 한동훈 따라다니던 애인데?
몰라요.
그럴 수 있어.
네, 그렇죠.
그러니까 참 정치가 부메랑인데 요즘 부메랑의 주기가 빨리 들어와. 윤석열이 키운 한동훈, 한동훈이 키운 장동혁.
그렇죠.
근데 그 장동혁은 한동훈을 몰아내려 해.
그렇죠.
얼마 재밌어. 어? 한동훈 진짜.
그러니까 배신자들이 성공한다는 걸 또 깨닫게 되네.
예. 아, 악당 전성시대.
봐봐. 윤석열이 배신자의 정말
네, 그렇죠.
예.
문재인
최고봉이잖아요.
그렇죠.
대통령 통수 치고
어, 어,
어.
윤석열의 통수를 친 한동훈,
어.
어.
한동훈의 통수를 친 장동혁.
장동혁, 어.
예.
장동혁의 통수를 누가 칠까요?
<laughs> 강상필 가서 쳐요.
김민수?
<laughs> 김민수가 칠 수도 있어.
<laughs>